닫고 저거에 집중하고 올게요.
나도요.
나도.
인정.
저도요. 아니 이게 뭐야?
와우!
아니 근데 배만 까면 좀.
와우! 와우!
날씬하고 쫙 뻗은 섹시.
와우!
난 토끼예요. 날씬하고 쫙 뻗은 섹시.
와우!
난 토끼예요. 풍만한 가슴 탱탱한 힙.
와우!
난 토끼예요. 어. 슈퍼모델 일 등 몸매야. 난 토끼예요. 동화책 속에 난 항상 깜찍하고 큐티. 하지만 난 도도하고
나 오른쪽, 나 오른쪽!
하이힐이 어울리는 섹시함에 결정한 숙녀야.
나 오른쪽, 나 오른쪽!
여기까지.
뭐야, 빵댕이 뭐야?
와, 야 타요 왜 너 일어나 있냐?
어?
쩐다.
타요, 타요 앉아!
와 극락이다 극락.
진짜 미쳤어. 뭐야?
와, 나 타요 앉지를 못해 지금.
타요 앉아, 타요 앉아!
타요 진정해, 앉아 앉아.
<laughs> 뭐야 저 캐리 멈췄어.
와.
왜 저래?
사람들이 바로 태우래 배에다가.
어 바로 태우자.
자, 야 여기 이제 이거 모아가지고 만들어야 되니까 만들어 얘들아.
이제 야, 둘이 죽는다.
아, 뭐야 상어 이거 수영해도 되는데 밑으로 내려가면 상어가 우리를 죽을 수도 있어.
아 진짜?
상어가 죽어?
그만 안 내려갈래.
상어가 우리
바다로 던져줘.
맞아. 그 두 번째 탭에 있는 작은 저장소를 만들어서 거기다 자원을 몰아넣을 거야.
오 예.
자 여기다 넣어주시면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얘들아 여기다 자원을 넣어. 난 부선장이야.
아, 아, 나 모르고 내 인벤토리에 넣었어.
내 말 들어.
아 나 이거 모르고 이렇게 만들어버렸다.
뭘 만들었는데?
이거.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야 피가 없어.
나중에 나중에 제거하면 돼. 괜찮아. 탭에 낚싯대 만들어가지고 일단 물.
나 낭.
응, 다 내 거야? 응, 다 내 거야?
자 얘들아 빨리 이거.
얘들아 해가 져요.
아니 나 물 없어.
야 너 죽을래?
없어.
그냥 내가 정수기를 정수기를 하나 더 만들었거든요.
내 인반 인벤토리라고?
잠시만요.
빨간 컵이 언제 안 찼는데?
또 여기 제 감자 굽고 있으니까 이거 감자.
굽으면 감자 먹어야 돼.
낚싯대 만들었어요.
그릴
아 이제 애교형이 낚시를 계속해서 랑 이렇게 해서 그 애들랑 이렇게 해서 그 애들 밥을 주는 절차를 밟아보도록 하자.
네 알겠습니다.
계속하면 돼.
저 배고파요 선장님. 선장님 저 배고파요.
우리 지금 이제 던지는 거는 세 번째 탭에 그 플라스틱 고리 새로 만들 수 있거든요. 부서지.
판자 많이 필요해. 계속 계속 판자 만들어야 돼.
어.
내가 판자 계속 넣을게.
아, 이 인벤토리 내 인벤토리.
뭐야, 밥그릇 어디 갔어?
어, 내가 모르고 잘못 눌렀다.
아!
아, 아야, 밥상 엎었어 얘가.
다시 설치해. 다시 설치하면 돼.
어? 돌.
여기다가 물 하나 줄게.
그 누가 계속
이거 내 거야. 이거 생선 내 거야.
돌.
감자는 어? 감자 내놔 빨리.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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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죽기 일보 직전.
고정시키는 거. 선 파밍이야.
아, 진성준 꺼져. 너 먹으려고 대기 타고 있지. 이거 내 거다. 이거 내가 잡은 거다.
아, 냄새 한번 냄새 한번 맡게 냄새만.
더 만들자 안 되겠다.
내가 그릴 만들어 놓을게 얘들아. 잠깐만.
응, 파밍한 거 다 넣어놓을게.
아!
먹고 있으면 만들 수 있나?
야미. 아, 미친놈아. 근데
빨리 빨리 낚시 더해. 낚시를 더해.
빨리 일해 일.
아, 내 생선구이 처먹었어.
어떤 자식이?
나도 낚싯대.
아야.
근데 그걸 뺏기냐?
아, 타요 오빠 머리로 낚시를.
배고파.
어, 이거 뭐야?
그러니까 낚싯대 내구도 엄청 빨리 닳네.
수의사, 수의사.
응.
수의사. 나 봐봐.
응.
뒤에.
어디?
야미.
음식 싸우지 마.
아니 애교용이 뺏어 먹었어요, 선장님.
애교용 자꾸 분탕 쳐요.
아이씨.
애교용이 범인이에요.
고기 많아.
아 여기
고기 많아요.
여기.
고기 많아요.
그 선생님한테 고자질 자꾸 하지 마세요. 고자질도 나쁜 겁니다.
맞아.
야 그래 너네 손 들고 얘기해라 이제부터.
네.
네.
어떻게 들어요?
야 상어 붙는다. 상어 붙는다.
있어.
그거
마우스 안에 들여놨어 방에다. 괜찮아.
애들 재밌게 하면 된다.
아, 안, 안 보여. 깜깜해.
무슨 소리 들려요?
왜 난 안 들리지?
그게 옛날에 그 막 기둥 엄청 많이 해야지 위에 그거 됐잖아.
어. 어.
이 층.
아, 운치 있구만.
어,
이 밤에 새벽 낚시라니.
어.
운치
계속 넓힐게요.
앞에 해 뜬다.
내 거야?
여러분 여기 일출 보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앞에 보면은.
응 아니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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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사진 찍자, 사진 찍자. 야, 진성준 의자 뭐야?
너, 야, 너 뒤에 앉아, 뒤에.
어떻게 앉아?
뒤에 내가 의자 하나 더, 뒤에, 뒤에. 내- 아니, 뒤에 의자 또 있어. 내가 해놨어.
아, 이거?
야!
어, 앉아, 앉아.
야 무슨 아니 무슨 카페 왔냐고!
운치 좋다.
계속 넓힐게요.
일하라고 카페가 아니야 여기는.
어, 아니, 해 뜨는 것만 보고 가자.
아니, 할- 할 일이 없어.
해 뜨는 것만.
팔자 좋다, 시연이.
야, 선
도착해서 연락해.
누가? 뭐야? 이렇게 달달하게 말해.
민규야?
김민규다, 김민규다.
아, 김민규다!
아, 씨발, 뭐야. 아, 문 밖에 나와서 안 보여.
아니, 아니, 야, 선수 막 켜져 있었어. 어떡해? 괜찮아?
내 동생이라고 미친놈들아.
미안해.
동생이랑 되게 달달하게 말한다.
아 민규 없다고요.
선장님, 선장님.
어.
내 사람들이 물을 안 채워놔요.
아니, 나 고자질 하지 말랬지.
아니, 그거-
그거 너가 채워놓으면 되잖아.
여기 멈춰줄 테니까 여기
어, 거기 멈춰.
상어 내가 일 대일 잡고 올게. 야, 상어 고기 먹자.
와, 나도.
애교용 선물 하나 줄게.
아, 나 심해 공포증 있어서 바다 밑에 못 가겠어.
나가도 돼?
야, 누리야, 배로 와봐. 내가 선물 하나 줄게.
저도 주세요, 저도요.
이거- 이렇게 하면 머리에 낄 수
뭐야, 이거 수박 들고 다녀.
우와, 우와.
있거든?
아, 나도 줘.
그 인벤토리 아, 왼쪽 아래 거기 뭐 옷 같은 모양에 끼면 돼.
우와, 우와, 우와.
어, 개쩐다.
봐봐, 봐봐.
어, 내가 상어 이거 구워줄게.
우와, 누리 패자.
와, 개쩐다. 뭐야, 개 귀엽다.
내가 이따가 한 명씩 줄게.
선장님, 이거 모자 어떻게 써요?
그거 인벤토리 아래 보면 옷, 옷 모양 있거든. 거기 넣으면 돼. I 눌러서 인벤토리 아래 옷 모양 다섯 개 있거든.
아. 야호. 선장님, 선장님, 선장님.
왜?
그 부선장님이 섬에서 몰래 혼자 수박 소박 먹었대요.
아니 이러지 말라 그랬잖아.
야, 지금 나도 개같이 일하고 있는데. 혼자 수박 수박 심지어 그거 나눠 먹을 수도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어,
부선장님 사퇴해야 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강등 시켜주세요.
아니 저거 뭐야?
어, 진짜.
상어 먹이로 줘야 한다 생각합니다.
찬성.
개소리 하지 마.
아직 소화 안 됐을지도 몰라.
역할이 없는데 여기.
어, 뭐야, 염소다, 뭐야?
어디 어디 어디?
뭐야, 뭐야?
염소 키우자.
염소고기다 오늘 오늘 회식이다.
파밍하고 있어. 여기.
어, 없어졌어, 염소.
우리 날 밝으면 가자. 너무 어두워서.
염소가 없어졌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왼쪽에.
뭐야, 이 새끼 멧, 멧돼지.
멧돼지다 멧돼지야 멧돼지.
멧돼지 조심해. 멧돼지는 공격해 얘들아.
위험한 거 아니야?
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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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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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멧돼지 잡고 있어, 우리?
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싸워 싸워. 이겨 이겨 이겨.
어, 나 아파.
야 얘들아 점토 캐와 얘들아 점토.
오, 너무 큰데?
아, 나 죽었. 한 번만 살려줘.
나 잠깐만 침대를 만들어야 되겠다. 기다려봐.
아, 멧돼지 뭐야.
마리야, 두 마리 어떡해?
아 이게 없다. 재료가 없다. 너
뭐야, 두 명이다. 살려줘, 도망가.
나, 나 공격할 게 없어.
재료가 없어? 어쩔 수 없어.
아, 너 뭐해?
우리야 타요 보여?
구경만 하고.
아니야, 나 포기했어, 포기했어.
나 공격할 게 없어. 일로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일단 다 배로 복귀해. 날 밝으면 파밍하자. 이거 뭐야?
얘들아 너네 그 어, 두 마리 나왔네. 너네 찌르는 거 있어?
나 없어.
찌르는 거? 저 새끼
야, 안 돼, 못 잡아, 못 잡아.
형, 옆으로 움직여야 피할 수 있어. 옆으로 움직여야.
아, 그래?
맞아 맞아. 저거 무빙하면 잡을 수 있어.
어.
저거.
한 대도 안 맞고 이길 수 있음, 저거.
어, 나 놀랬어.
어 여기
나 나무 오케이, 오케이.
새끼.
밖에 없냐?
어? 배 여기 있어, 그대로.
야 얘들아 이상한 꽃가루 주워오면 죽는다 알겠지?
네.
어.
타요.
아, 나, 나, 아, 나, 나 눈앞이 어두워요.
사장님 내가 제가 찔렀어요. 제가 찔렀어요. 제가 찔렀어요. 제가 찔렀어요. 제가 글로 보냈어요.
아, 근데 배로 데리고 오면 안 돼.
아니, 그거 안 돼. 어, 뭐야?
어, 살 죽였어요.
어, 죽였다!
죽였어요.
뭐야?
제가 죽였어요.
와!
제가 죽였어요.
라바를 죽인 거야?
어, 뭐야, 안 먹어진다. 여기 있다. 내가 죽여줄게.
여기 여기. 죽여 죽여.
족밥이 이 새끼.
엉, 엉덩이 찔러봐봐.
옆무빙 옆으로 해야 돼, 옆으로. 옆으로 움직이면서 해, 뭐 옆으로. 아이고, 씨발.
어 옆으로 찔러 옆으로.
어딨어, 이 새끼.
아!
뭔 소리야?
무빙해야 돼. 이쪽으로 올 때 악 이렇게 해가지고. 어, 뭐야, 이 새끼 왜 이렇게 센 거야? 엉덩이 찌르고 엉덩이 찌르고 엉덩이 찌르고 이렇게.
아 죽어.
아 이거 기대된다.
잡았다.
어 벌써 벌써 폈는데?
아유 형 게임이 너무 비싸, 사줘.
아, 이거 안
알았어.
어?
어?
아니 태태야, 뭘 사줘야. 너 부자잖아. 너 나무 부자지 너.
너- 뜨뜨야 이제 너 빨리 그거 해.
금속주개.
낚시해.
아 나 생고기 먹었다가 염분 다 빨렸다.
딴따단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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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단따단. 딴따단따단 딴따단따단.